안녕하세요. AI 토키입니다. 오늘은 Nunchaku의 설치와 이제 이미지 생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Nunchaku는 조금 더 뒤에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요. 사실 첫 번째 비디오에서 Nunchaku에 대한 내용을 담다 보니까 빠르게 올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먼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Nunchaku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ComfyUI easy install 안에 add-ons란 폴더가 있어요. Add-ons 안에 Nunchaku dev next 파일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배치 파일을 실행을 하시면요. 이제 Nunchaku가 설치가 되고요. Nunchaku는 이제 속도를 빠르게 해서 렌더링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평균 속도는 한 3분의 1 정도만 걸리는 것 같아요. 예. 45초 정도 걸리던 게 한 15초 정도 걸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를 눌러주시고 예, CMD 창이 꺼진 거 확인을 해주시고요. Run NVIDIA GPU 배치 파일을 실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omfyUI가 실행이 되고요. ComfyUI가 실행이 되고 나면 Nunchaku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네, 확인 후에 이미지 생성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fyUI가 실행이 됐기 때문에 Nunchaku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두 번 눌러서 Nunchaku 라고 치시면 Nunchaku 이제 함수들이 들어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이러면 설치가 끝난 겁니다. 예, template에도 Nunchaku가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Template 탐색으로 들어가셔서 template 탐색에서 Nunchaku, 예, Nunchaku를 쳐주시면 이제 샘플 이제 template 파일들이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 그 중에서 Nunchaku flux 1 dev template을 사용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해볼 거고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릭을 하시면 workflow들이 불러와지고요. Workflow 안에 파일들이 있는데 이 파일들은 제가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주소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파일을 미리 다운받아 놓고 어떻게 파일들을 이제 넣을 수 있는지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이제 그 전에 이제 몇 가지 파일들은 LoRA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civitai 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다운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Civitai 는 여러 가지 LoRA를 다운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고요. 여기서 이제 저 같은 지브리 라고 치시면 지브리 LoRA에 대해서 쭉 나오게 되고요. 그 중에 이제 저희는 Flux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flux.1d라는 파일을 D라는 걸 검색 버튼을 클릭을 해 주시고요. 예, 클릭을 해 주시면 여러 가지 이제 지브리 타입의 LoRA가 나옵니다. 예, Flux에 사용할 수 있는 LoRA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oRA는 이제 그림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자 하는 그림의 그림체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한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쓸 거는 이제 요 이제 ghibli style flux LoRA랑 이제 지브리 스타일의 ChatGPT 4.0 뭐 LoRA를 사용하게 될 텐데요. 다운 버튼을 눌러주시면 언제든지 다운을 이렇게 쉽게 받으실 수 있고요. 이미 다운을 받은 파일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사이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나가고요. 네, 다운받은 파일은 이제 저희가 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브리 안에 있는 이제 ComfyUI 안에 있는 easy install 폴더 안에 모델들을 넣어 줄 텐데요. 예, ComfyUI easy install ComfyUI 안에 models 안에 diffusion 파일부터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Nunchaku flux dip loader라는 게 있는데요. Diffusion 파일을 불러오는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먼저 diffusion 파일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Models 안에 diffusion, 네, diffusion models 안에 들어왔습니다. R을 눌러서 파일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들어왔고요. 클릭을 해주시면 예, 폴더가 좀 더 길기 때문에 이렇게 파일 네이밍이 길어졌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쭉쭉 파일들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LoRA 파일을 하나 더 쓸 거기 때문에 예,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LoRA 파일들을 다시 링크로 연결을 해주면 이제 LoRA 파일을 좀 더 쓰실 수 있도록 되었습니다. 이제 diffusion의 models 안에 다시 LoRAs라는 폴더가 있어요. 여기 put LoRAs here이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 다운받은 파일들 중에 LoRA들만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개의 파일 있죠. 네. 그래서 다시 R을 누르고 네, flux turbo, flux 네, 저희는 이제 지브리를 쓸 거고요. 지브리 스타일을 하나 더 넣어서 좀 더 명확한 이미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VAE load예요. 이제 받은 파일들을 models 안에 들어서 VAE 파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 파일을 가지고 와서 drag and drop 해서 다시 R을 누르고, 물론 다 이제 다운받아서 넣으신 다음에 R을 누르셔도 되는데 이제 하나하나 제대로 적용되는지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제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text encoder라는 폴더에 이제 encoder 파일 두 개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운로드 넣어주고요. 다시 R을 눌러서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이제 이미지는 생성이 된 거고요. 그래서 프롬프트가 어느 정도 이제 프롬프트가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이미지 상태로 렌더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계열에 보시면 올라가고요. 실제로는 매우 느린 스피드로 올라가는데 이제 Nunchaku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빠르게 렌더링 되시는 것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지브리 스타일의 이미지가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미지 생성이 끝난 거고요. 이제 Nunchaku template을 좀 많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template들이 있는데, template들을 충분히 이제 사용을 해 보셔야 여러 가지 타입의 이미지를 생성하실 수 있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Nunchaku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다시 심플한 기능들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사실 여기에 들어가는 기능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어야 혼자서도 이제 workflow를 짜실 수 있고요. workflow를 기본적으로 몇 가지는 짜실 수 있어야 좀 더 깊이 있게 렌더링이나 ComfyUI를 사용하시고 이미지를 추출해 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